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 사기 2 3입니다 오늘은 QM3 DJ 1.5L 가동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QM3 DJ 1.5L 2016년식 2016년 10월 경유 오토 회색에 10만 6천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조호석 시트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106,000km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오토차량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여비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요. 내비게이션 트렁크 방향 깨끗하고요. 내비후방 블랙박스 채널 엔진룸 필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3 디젤 1.5 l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수위차싸게다기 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신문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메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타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3 DJ1.5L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는 106,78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3 DJ 1.5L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 수입차 싸게 사기 o m 이 있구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3 0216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리매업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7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M3 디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